<목소리> 아니 세요 훈다지 게임이 TV 다시 카스크롭. 그래가이 <레가기> 아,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이루 아, <목소리> <목소리> 다시 아, 그래가기예요 아, 아, 다시 아, 제가 이제 딱 뭐지? A... 그래서 되게 빨리 떨어졌죠? Pit, pit, both, both lane, pit. Lane, pit. On, big pit. 나선 빅패스 nice. 침착 I'm one shot. 침착하게 하는 거죠. 아. 요5피5 2피줄 알고. 딸피줄 알아갔어. <laughs> 싸우기 시작해요 l k whenever I have like 3 people here. I would be shocked if I was like a f a r o 그다음 제 얘기해줘요. He's your c u t e 예쁘다고, 귀엽다고. 또욕 같은 거 하는 건데 저런 욕 같은 유튜브 올라가면 잘하면 안 되니까 최대한 제 목소리로 넘기려고 했어요. <laughs> 했던 말이 제보고 욕하라고 해줬는데 제가 그냥 제가 너 예쁘대, 아 귀엽대 하라고 얘기해줬어요. <laughs> 하여튼 첫 번째 배치입니다. 두 번째구나 이거. 나이스. 그를 떨어지고 두 번째죠? 이게 이겼습니다. 상대방이 포기를 했어요. 근데 이렇게 랭크를 보시면 우리 팀이 랭크 가더 낮죠? 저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가 일로를 높이기 때문에 저제 팀에는 좀 못하는. 우리 팀에는 좀 못하는 애들 이 있어요. 지금 어디 가나 제가 제일 높을거야 일로가 높아가지고 지금 그렐이랑 하진 않고 다시 특주랑 왔습니다 클러치를 해야돼요 상대방이 그냥 설치하게 걸어갑니다 저 여기 뒤에서 오는거 모르게 하여튼 첫번째 매치는 아까 무이창고가 아니었지 인포너였는데 이겼습니다 두번째는 미라지 나이스. 우리 팀원이 왜 기침을 했는지 소리가 되게 일부러 한 느낌이었는데. 진짜 우리가 이기고 있네요. 8대 4. 자, 네. 나이스 한 명. 한한 대도 안 맞아. 아까비. 난9대 6이네요. 나이스 2대4 커치를 해야 돼요. 우리 팀원은 지금 b 에 있네요. 오저 딸피죠. 나이스. 더못 죽였으면 죽었어. 아, 졌을 거야. 소리가 나요? I'm They're an A. c l u t t c 이 Clutch. c l u h t h Clutch. c l u 질거같아가지고 그냥 설치를 해요 했어요 졌습니다 샌드위치건데 잘못던졌어 샌드위치에 가야되는데 샌드위치 있는게 확인이 됐어요 나이스 어? 나이스 샌드위치 미리 쏘를 했는데도 딸피가 됐죠 나스 제가 3명 죽였나? 음, 3명 죽였나 그럴 거예요. 나이스, 이겼습니다. 이 라운드가 좀 중요했을 거야. 여기서 지면 우리가 세이브를 해야 되고, 해야 되니까. 3대 4. 나이스 한 명, 다운 3대4했 는데 클러 치를 합니다. 우 리가 좋았 어. 오, 노스컵. 저게 왜 맞았는지 모르겠다. 원. <laughs> 저 맑게 있는 사람들 죽였으면 좋았을 텐데. 나이스아 우리 팀원이 말해줬는데. 저도 오는 거 알았는데 저렇게 나올 줄 몰랐어요. 나이스. l e n t y of cash. I'm not g o i 을까 to 난 피한게, 저는 그냥 상대방이 피킹을 할줄 알았어요. 그래도 이겼네요. 저는 진짜 저기서 상대방이 폭탄을 던지고 피킹할 줄 알았어요. 정글에 한명? 앗, 앳답이 있죠 정글에? I... 나이스 yeah, 이겼습니다 yeah. 폭탄이 우리쪽에 설치가 돼있었기 때문에 쉬웠죠 죽이기는 그 다음에 제가 혼자 스프림이고 우리 또 이번에도 우리 팀원들이 DMG 2명, LE 2명, 주작 2명 그니까 랭크가 또 낮아요. 상대 팀은 그래도 랭크가 특주도 있었으니까 저랑 비슷한데 우리 팀원들이 랭크가 낮았죠? 그래서 요즘 지금 이게 세 번째 게임인데 세개 연속으로 다 이겼죠 지금. 그러니까 그레에서 떨어지고 그렐 가서 세개 연속 이기고 한개져서 떨어졌는데 지금 바로 세개 연속으로 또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세개 연속 이겼지만 언제 또 올라갈지는 모르겠는데 잘하면. 제 느낌으로는 세개 연속으로 더 이기면 올라가지 않을까 싶네요. 느낌적인 느낌이라고 할까? 근데 지금은 저 혼자 랭크가 높기 때문에 거의 제가 케이를 하던가 아니면 티 원들을 좋은 애들을 만나야지 이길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한 게임 세 개에서는 해커 하나도 없었어. 해커가 있으면 이제. 사자 서버를 하다가 오니까 해커 있으면 뭔가 이제 찾는 게더 쉽다고 해야 되나, 이제? 해커다? 아니다? 옛날엔 그냥 모든 사람이 무신스러웠는데, 지금은 구별이 좀 가능한 것 같아요. 이제 진짜 해커 아니면 이제 인터넷이 더 빠른다는 걸 느낄 때도 있고, 옛날에는 인터넷이 더 빠르면 다 해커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이제 알것 같아요. 인터넷이 빠르면 상대방이 나를 먼저 보는구나. 그런 게 있더라고 사서섭을 해 보니까 하여튼 이번에 그레 가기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 1화로 하죠 1화 지금은 제 목표는 이제 10화 전에 그레 다시 가는 건데 그레간 다음에 그레 유지하기를 해야 되는데 빨리 가야죠 하여튼 그리고 우리 저번에 컨텐츠에서 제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제가 상대 우리 시청자 분들 영상을 보고 했는데, 뭐라고 해야 되냐 Analyze 하는 거? Analyze 하고 막 제가 보고 말하는 거를 해달라고 했는데 만약에 그걸 원하시면 제 이메일로 영상을 보내주시던가 아니면 제가 댓글에 뭐 올릴게요 그걸 보시면 오는 순서대로 해 보겠습니다 그니까 먼저 오는 사람도 1바 만약에 영상이 좋은 게 아니면 안할것 같은데 영상 좀 좋아야 되겠죠? 그다음에 모든 만약에 되게 긴걸 보내시면 제가 편집을 할 거예요, 10분, 20분 안 하고 한 15분짜리로 할것 같은, 하튼 오 먼저 오는 순위로 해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고맙고요. 좋은 하루 전반되시고 언제나 뭉강가지고 에블런 해런스테이션 바이바이, 피스. 이 더스튜 느낌? 나이스 마지막 한명다 죽였습니다. 하여튼 이게.